생각을 확장하는 거예요. 생각을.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자축 같은 경우를 갖다가 이렇게 천간으로 다 올리게 되면 천간으로 계수가, 이 계수가 뭐지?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계수는 그 하얀 도화지와 같아요. 하얀 도화지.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언가를 받아들이는 작용만 하시지 저 계수가 무엇을 특별한 작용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자축이지. 그래서 이렇게 그 자축은 먹은 마음, 먹은 마음이라는 게, 먹은 마음이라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끝없이 주변을 살펴서 내가 이렇게 칠 세라고 하는 아까 기준을 뒀듯이 칠 세 이전에 아이가 부모가 하는 걸 보고 배우는 거라고. 그래서 난 계수를 갖다가 사람 복사기라고 생각해. 인간 복사기. 옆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그걸 복사해요. 받아들여요. 그래서 계수라는 특정적인 어떤 글자들은 뭐, 뭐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가수 노래를 뭐 두세, 서너 사람 나와갖고서 똑같이 했는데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 특정적 대상만 이렇게 꽂힌 게 있으면 그 감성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렇게 한다는 뜻이에요. 히든싱어처럼. 그게 계수예요. 또 분류하면 자라고 하는 자체는 정적이라는 표현을 써야 돼요. 정적. 말 그대로 점 하나예요. 이게 점 하나예요. 그냥 공이라고, 아무것도 없는 걸 무라고 얘기해요. 사람이 이렇게 딱 봤을 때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교감하는데 내가 먹은 마음이 하나도 없으니까 상대방을 갖다 그대로 다 읽겠죠. 가장 순일하게 상대의 것을 갖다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자예요. 그래서 자기 것을 하나도 넣지 않고 그대로 상대방을 갖다 이입시킬 수 있어요. 그게 자죠. 예. 선생님들이 이렇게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라고 하는 이런 개념이에요. 음양으로 또 쪼개서 얘기하면. 그래서 자는 아이디어를 내는 거지, 무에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아이디어를 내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월생 같은 경우가 이렇게, 종, 이렇게 학문 중에서도 종교, 철학 이런 쪽에서 제일 많이 공부하는 이유가 종교, 철학. 왜, 왜 끝없는 의구심이 들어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정점이라고 하고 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 선생님들은 마치 진짜 아무것도 없는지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뭔가의 기준을 딱 정하려고 싶어요. 이렇게 정하려고 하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지지에서 중심과 정점이 되는 하나의 기준이 설정하는 것은 자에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월생들 같은 경우들이 직업적으로다가도 많이 하는 일들이 특허를 내고 의장 등록 내고 상표 등록 내고 이거 제일 많이 하지. 그러면 그건 공이 아니잖아요. 그게 그거예요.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거에 대해서 가장 선점한 걸 말하는 거예요. 선점. 음, 양을 갖다가 한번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음이고 여기 자라는 것은 여기가 수, 다 음이라고요. 음. 그럼 여기가 핵이 있는 이게 양이라는 뜻이에요. 일양. 그래서 일양이 시생하는 동지, 이렇게 해서 일 년의 출발은 동지 출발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양에 대한 출발을 얘기하는 게. 사람을 따지면 어떤 해석이 들어가냐는 거냐면, 자라는 것은 내가 공이라 그랬잖아, 무라 그랬잖아. 음이라는 것은 다 이제 뭐가 이게 어쩔 수 없어. 우리가 이렇게 밤이 깊어지고 깊어지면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양이 희생한다는 얘기는 신락 같은 희망, 이게 양이에요. 이걸 갖다 좀 더 거칠게 해석하면 혹시나 하는 거 있어. 그게 일양이라고. 이게 뭐 이렇게 뭐 거대하게 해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를 놓고서 일양이 희생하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머릿속에 딱 해고서 일양이 희생하는 것을 천간으로 다 드러내면 일양을 목적으로 해서 가는 거죠. 이게 양이니까 음양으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양이라는 것 자체가 이양이라는 자체의 축이라는 것을 갖다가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노른자가 노른자가 서서히 축이라는 것은 뭘 말하면 깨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바깥이 깨지는 게 아니라 노른자가 깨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첫 번에 알을 딱 나면 알을 계란 노른자가 탱탱해요. 그래서 이렇게 계란 이렇게 해갖고 노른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안 부서지더라고. 근데 그게 한 일주일 열흘 지나가면 조금만 건드리면 푹 꺼지죠. 깨지죠. 이게 깨진다는 게 축이에요. 그래서 삼라만상이라고 하는 자체에서 축이라는 것은 이 축이라는 자체의 글자, 글자의 파동 자체도 서서히 얼음이 녹아지는 시절, 얼음이 위에서부터 녹는 줄 아는데 실제는 얼음이 밑에서 녹아서 서서히 물소리가, 물이 흘러가는 소리가 들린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계곡 같은데 꽝꽝 얼었던 물이, 한강물이 얼었는데 밑에서, 물 밑에서 물이 흘러가는 소리가 들린다가 추, 추월이에요. 자월 같은 경우는 물이 얼면 또 이렇게 살얼음이 잡혀서 밑에부터 살얼음 잡혀서 밑으로 쑥 얼어가요. 그러면 이걸 사람으로 따지면 축, 축이라는 자체 사람으로 따지면 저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신락 같은 희망 속에서 이양이 생겼기 때문에 아 이거 뭔가 될 가능성이 있어 이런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해요. 이런 식으로 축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희망을 구체화시키고 구체화하게 해서 직업으로다가 특허를 내고 의장 등록을 내면 또 축이라는 자체는 끝없이 거기에서 파생해서 새로운 것을 또 만들어내고 응용해지는 것, 이게 축이에요. 처음에는 밥, 밥숟가락이 나오면 밥숟가락을 다양하게 모양을 응용하는 게 축이에요. 응용이 단계라고.
그래서 이렇게 아기가 난 거하고 축이라는 것은 서서히 젖병을 떼고 스스로다가 자생력을 갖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고. 흐름 속에서 아, 이건 뭔가 자기가 잘하는 것은 자기가 자기를 갖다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내가 이렇게 부모님이 젖병을 물리잖아요. 축이라는 것은 이제 젖병 떼고 지저고 떼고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몸맞춤을 하고 순환적인 감성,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게 이양이죠. 응? 서서히 이제 말을 배워가고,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인목이라는 자체가 삼, 삼양, 삼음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갖다 하는 이유는 실제 인월 같은 경우가 이렇게 보면 양기가 이렇게 퍼져나갔고 여기에는 음기가 또 이렇게 상대적으로 다, 아까 여기서 음은 아까 여기서 축은 음이 계란 노른자를 표피에 대해서 여기에서 음이 작용하다가 이쪽으로 물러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인월만 되면, 인월만 되면 땅이 이렇게 있으면 땅 밑에까지는 양기가 올라와 있어서 땅은 따뜻해. 여기에는 음기가 굉장히 차고 해서 차, 위는. 그래서 땅에서 이렇게 기-, 지표에서 차가운 공기가 내리고 밑에서는 뜨거운 공기가 올라와요. 이게 삼양삼음이에요, 인월이. 그래서 인월, 인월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보면 기초를 튼실히 한다, 기초를 튼실히 한다 이런 거 있잖아요. 학교 공부할 때도 그렇고 모든 이렇게 검도를 해도 그렇고 축구를 해도 그렇고 모든 운동, 모든 학습의 기본은 기초교육이라는, 기초교육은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뿌리를 튼실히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인월 자체에 근근목하면 마치 있잖아요. 인월에 근근목하면 내가 잘못되는 줄 아는데 내가 잘못되는 게 아니라 뿌리가 잘못된다는 얘기는 부모가 잘못된다는 뜻이에요. 그 이런 이치가 이 선생님들이 삼양삼음에서 근근목하면 춘불 용금 뭐 이렇게 해서 근근목하면 내가 잘못되는 줄 아는데 그건 부모가 잘못되는 거지. 어떻게 내가 잘못되는 거야. 일찍 자꾸 하는 문제, 이런 문제를 갖다 고민해 보셔야 된다고. 그 사람들은 누구나 다 생각하지, 자축해서 생각하지. 인묘라는 것은 구체적으로다가 생각을 갖다가, 생각을 갖다가 실행에 옮기는 단계를 말하는 거예요. 실행. 실행에 옮기지. 인묘가 팔자에 있으면 벌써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제 저녁 때 오늘 뭘 입고 나갈 건지 차림하는 거하고 똑같지. 인묘가 뭐 입을 거야. 이번 주 주말에 결혼식에 갈 때 뭘 입을 거야. 이게, 이게 채비하는 거잖아요. 아침에 의관정대하는 것. 아침에 옷을 단정히 하고 의관정대하는 게 인묘라고. 그거 하는 시절이란 뜻이에요. 삼양삼음이라고 하는 것과 사양, 이, 사양이음이라는 것 자체는, 그러면 음이라는 자체는 도대체 뭐냐 이렇게 하면 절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절제.
양이라는 것은 희망을 갖다 갖고, 어? 여긴 반반이죠. 복불복이죠. 그죠? 복불복이죠. 근데 사양이라는 것은 벌써 희망이 크죠. 그럼 긍정하는 마음이 큰 것은 긍정이 사고, 음이라는 것은 부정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반반에 쓰죠. 그러면 선생님들이 이, 이 삼양삼음을 갖다 반반이라는 것은 기분 좋았다 기분 나빴다를 갖다 계속 왔다 갔다 한다고 뜻이요. 의관정대 하는데 내가 좋기도 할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끝없이 끝없이 기분 전환을 계속 하려고 하는 게 인목이라는 뜻이에요. 지지에 인목 세 개가 있는 사람들은 끝없이 조시하는 거야. 내 컨트롤 하려고. 그래서 뭐 범 세 마리가 이렇게 팔자에 이렇게 이렇게 인, 인, 인 이렇게 있으면, 어, 범 세 마리가 있네, 범 두 마리가 있네, 이런 생각하는 거에서 삼양삼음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항상 이런 음양의 균형이, 음양의 균형이 맞춰진 사람들은 그때그때 음양의 균형을 자기 팔자의 모양대로 맞추려고 하는 게 사람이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음양에 대한 대립 자체가 조, 이렇게 십이지지에서도 포함돼 갖고서 내가 지금 현재 어디에 있다, 이런 걸 갖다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런 그림을 갖다 그려놓고서 얘기하는 게 음양의, 음양이라는 것은 대립, 끝없이 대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균형이, 균형이 뭐 진짜 숫자로 다만 우리 이렇게, 이렇게 적었지만 음양은 각자 각자의 이 균형대로다가, 균형대로다가 결국 육이라는 균형 자체를 갖다 끝없이 맞춰가고 이루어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음.